마동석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영화이자 범죄 액션 영화의 흥행 역사를 새로 쓴 범죄도시의 후속작 범죄도시투가 화끈한 컴백을 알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개봉을 알리며 론칭 포스터와 론칭 예고편을 공개했는데요. 영화 범죄도시투는 청불 범죄 액션 영화의 흥행 레전드 범죄도시의 속편으로 괴물 형사 마석도와 금청서 강력반의 더욱 짜릿해진 범죄 소탕작전을 담은 범죄 액션입니다. 공개된 론칭 포스터에서 마동석의 압도적인 뒷모습은 주먹 한 방으로 거침없이 범죄자들을 제압했던 괴물 형사의 비주얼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터널을 지나면 범죄도시가 온다라는 카피가 어우러져 엠씨유의 새로운 화제작 이터널스로 활약 중인 마동석의 글로벌 행보를 떠오르게 해 재미를 더합니다. 이와 함께 공개된 론칭 예고편 역시 마석도 형사의 통쾌한 컴백을 알리는데요. 특히 맞다가 죽을 것 같으면 벨 눌러 내리게 해줄게라는 대사는 전편을 뛰어넘는 액션 카타르시스를 보여줄 것을 예고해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